오늘 배울 거는 웨이트 트레이닝이 있기 전에 웨이트 트레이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번에 있던 도장에서 잠깐 봤었죠. 이런 모양들을 봤었는데 오늘 여기 있는 거를 제가 한 번씩 다 해볼 거예요. 제가 뭐 자세하게 할 수는 없고 내가 이거를 오늘 하루 배워가지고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 옛날에 아주 옛날에 있던 우리 고대 사람들은 이런 걸로 수련을 했구나, 웨이트 트레이닝이라는 것을 했구나 라고 잠깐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물론 몇 개는 뭐 제가 해본 게 있긴 한데 전문적으로 가르쳐 주실 선생님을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들어오시죠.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셨죠? 많이 봤을 거예요. 아마 아는 분들은. 소개를 제가 할까요? 아니면은 직접 하시는 게?
제가 뭐 하죠. 예. <laughs> 예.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시 마포구에서 이동희 태권도라는 태권도장을 하고 있는 이동희 사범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분들에게 배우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오늘 선생님이 잘하지 못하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노력하고 있구나 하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여기 있는 그 장비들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일단은 동그란 바위 같은 게 있죠. 이거는 이제 스톤, 바위예요. 말 그대로 바위인데 스톤리프팅, 그러니까 바위를 들어올리는 운동을 하는 거예요. 옛날 고대로 돌아가 보세요. 고대로 돌아가면은 지금처럼 바벨이라든지 이런 역도를 할 때 하는 그런 기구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과거에 운동을 할 때는 어떤 무거운 바위를 들면서 운동을 했겠죠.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이게 피트니스 용도에 맞게 안전하게 나온 기구라고 보시면 돼요. 선생님, 그 모든 운동 종목을 통합해서, 그러니까 격기던 뭐 격기가 아니던 다 통합해서 순발력이 가장 좋은 종목이 뭘까요, 선수들? 역도죠. 아, 역시 우리 선생님은 다르세요. 여러분들은 축구 빠져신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순발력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 말 그대로 순간적으로 힘을 발한다. 네, 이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펀치력이 엄청나게 센 사람들도 결국은 순발력이 센 거예요. 그럼 그 순발력은 어디서 나오냐? 지면 땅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땅을 발로 탁탁 차는 힘이 강할수록 순발력이 강한 거고, 그거를 이제 손이나 이런 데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도 선수들이 막 수백 킬로의 어떤 바벨을 팡 해가지고 이제 들어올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역도 선수들이 순발력이 정말 세기 때문에 점프력도 농구 선수보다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운동을 하냐면은 이런 운동을 할 때 주의해야 되는 게 허리를 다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런 무거운 거를 들 때 내 무게, 중심선이라고 하죠. 중심선 안에 있을수록 이렇게 들기가 수월한데 중심선 바깥에서 떨어져 있으면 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다리 사이에 이렇게 위치를 하게 합니다. 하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쪼그려 앉아서 처음에 그냥 이거 30kg 같은 경우 가벼워서 되는데 무거우면은 이걸 그냥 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굴려가지고 손바닥을 깔아 뭉갭니다. 깔아 뭉개죠. 자, 여기서 손은 딱 이 스톤을 잡고 있고요. 지면 반력이 중요하니까 팔에 힘을 적당히 주고 발로 땅을 밟아서 이렇게 들어올립니다. 들어올려서 허벅지를 조입니다. 그 다음에 허벅지 위에 이렇게 얹혀놓는 거죠. 그리고 배로 눌러서 이렇게 꽉 물어주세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엉덩이가 높으면 이렇게 흘러내리겠죠? 그렇지 않고 허벅지 위에 딱 얹혀서 쉴 수 있게끔. 그리고 혹시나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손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스톤 리프팅이기 때문에 바위를 들어 올려서 순발력 강화를 하는 거죠. 자, 여기서 허리 힘으로 들면 안 되고요. 배에 힘을 주고, 자, 지금 골반이랑 무릎이 접해 있는데 이걸 동시에 이렇게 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단계는 이렇게 가슴까지만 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허벅지에 내려놓고 쉬었다가 지면 반력은 물론, 그렇죠.
데드리프트랑 비슷하고.
지면 반력은 물론 코어랑 아무튼 몸의 근력을 다 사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생님 한번 해보시죠. 아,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딱 껴안고, 네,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손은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두 번 더. 네, 그렇죠. 이렇게 껴안고 해보세요. 선생님. 손으로 받치지 말고 네, 이렇게 밑으로 받치는 게 아니라 딱 당기는 힘이 있어야 돼요. 껴안는 힘이. 네. 오케이, 두 번 더. 네, 됐습니다. 더, 한 번 더. 아, 좋습니다. 예, 쿵. 네. 자, 이제 다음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이 됐으면은 이거를 이제 어깨까지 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몸에 껴안고 있다라기보단 던지는 거죠, 던지는 거. 예. 이 무거운 돌덩이를 점프하듯이 지면 반력을 사용해서 확 던지는 거잖아요. 그만큼 폭발적인 순발력을 늘릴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해서 셋! 이렇게 어깨에 얹혀놓고 다시 굴러 떨어지듯 네, 쉬고 반대쪽 어깨 해볼까요? 셋!
쉬고, 셋, 쉬고, 셋. 네. 그러니까 이제 바위로 하는 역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게 하게 되면 빵! 넘길 수도 있고.
아, 좋습니다.
네, 한번 해보시죠. 자, 허리 힘을 쓰면 안 됩니다. 배에 힘을 주시고 엉덩이랑 배로 한다고 생각하세요. 허리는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좋습니다. 네. 네, 던진다고 생각하세요.
별거 아니네요.
아, 좋습니다. 네, 자, 10개, 10개 채워보자. 아, 빨리, 빨리, 6개, 6개, 6개 남았어요. 오케이. 6, 7, 8, 9, 마지막 10번째 어깨 뒤로 넘겨버리세요. <laughs> 빨리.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제가 힘들어 보이나요? 쉬웠어요. <laughs> 쉬웠는데. 자, 다음 거 한번 제가, 다음 거 캐틀벨인가요?
네, 캐틀벨 넘어갑니다.
이건 제가 안 해본 건데, 자, 다음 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